안녕하세요. 청기체육관 관장 CKG 마스터 고동석입니다. 오늘은요, 책상 의자에 너무 장시간 오래 앉게 되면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되는 예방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본적으로는 많이 활동하시고 너무 단축된 자세로, 잘못된 자세로 장시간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당연히 근육이 긴장하겠죠. 근육은 쓰라고 있는 거지 사용하지 않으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항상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굳어있는 근육은 활성화시켜주고 약해져 있는 근육은 강화시켜서 밸런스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리 이렇게 90도로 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 쭉 갑니다. 그래서 허리하고 대퇴골, 허벅지 뼈하고 연결되어 있는 속에 있는 근육을 쭉 스트레칭 할 거예요. 쭉. 이때 너무 좁으면 뒤꿈치가 뜨겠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90도 쭉 앞으로 숙여주세요. 턱 당기고 바른 자세에서 자, 스트레칭 하시고 그 다음에 무릎을 뒤로 밀면서 여기서 손을 달려고 하지 마세요. 얘의 목적은 손이 닿는 게 아니라 여기 허벅지 뒤쪽에 있는 근육이 이완돼서 늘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손 안 자꾸 의지하게 되면 그냥 허리 펴고 쭉 숙이세요. 그럼 허벅지 뒤쪽이 당깁니다. 만져보세요. 제 거 말고요. 네, 만져보세요. 쭉 다시 한번 쭉, 쭉 스트레칭. 허리 피시고요. 턱 당기고 굳이 막 이렇게 거북목을 만들고 round shoulder 만들어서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얘 닿는 목적이 아니라 얘를 늘려주는 게 목적입니다. 다시 숙여주고 쭉 스트레칭 쭉. 어우, 시원하세요? 다리 바꿔서 90도 쭉 숙여주고 다시 숙여서 허리 피턱 당기고 허벅지 뒤쪽 늘려주시고 다시 앞으로 숙여주시고 늘려주시고 쭉, 쭉. 어떠셨나요? 시원하시죠? 자, 바닥에 너무 딱딱한 바닥에서 하시면 안 되고요. 매트를 꼭 깔고 하셔야 돼요. 무릎이 아플 수 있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항상 운동은 시간 날 때 하는 게 아니라 시간 내서 하는 거고요. 근본적인 거는 평상시 올바른 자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